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매달 나가는 고정비용 삼십만 원은 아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제가 정말 해보고 효과가 있었던 방법으로만 선정을 했습니다. 소득을 늘리고자 회사에서 승진 공부도 해보고 부업, 앱테크, 블로그 등 많은 방법을 고민했는데요. 하면 할수록 소득을 한 달에 삼십만 원 올리는 게 정말 힘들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옷 하나 안 사면 외식 한번 안 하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더라고요. 나아가 매달 나가는 고정비용을 줄이는 방법까지 연구하게 되었습니다. 짠돌이처럼 안 입고 안 먹자가 아닙니다. 몰라서 놓치고 있었던 지출들, 한 번만 손보면 평생 줄일 수 있는 그런 지출들, 오늘 바로 당장 이 영상 보시고 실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줄줄 새고 있는 생활비, 기본 삼십만 원은 벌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 특판 예적금, 미국 주식, 비트코인, 생활비 줄이는 방법 등 돈 버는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니 구독해 주시고 꿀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단체 실비 또는 개인 실비 둘 중 하나만 납입하기. 회사에서 복지 차원으로 가입해주는 단체 실비보험과 개인적으로 가입한 개인 실비보험 둘 다 가지고 있다면 하나는 중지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? 실비는 아무리 많이 가입해도 중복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. 즉, 내가 아파서 병원비로 십만 원을 썼다면 실비를 두 개 가입하고 있다고 해서 각각의 보험회사에서 십만 원씩 나오는 게 아니라 비례보상, 즉 오만 원, 오만 원 이렇게 나눠서 나오기 때문에 굳이 실비를 두 개 가입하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. 금융위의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회사에서 내주는 단체 실비보험과 개인적으로 준비했던 개인 실비보험이 함께 있다면 이 둘 중 하나는 중지를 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고, 단체 보험 중지 요청을 했을 경우 그에 대한 환급금도 회사가 아닌 개인이 받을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또한 개인 실비를 중지했다면 퇴직 시 개인 실비를 다시 재개하여 납입해야 하는데요. 기존까지는 재개하는 현재 시점의 상품으로만 재개가 되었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처음 가입했던 상품으로도 재개가 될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습니다. 즉, 둘 중 선택이 가능하도록 변경이 된 건데요. 제가 알아본 결과 보험사마다 정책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꼭 다른 불이익이 없는지, 지켜야 할 사항은 없는지 확인 후 개인 또는 단체 실비 중 하나를 중지해서 매달 보험료를 아껴보시기 바랍니다.
해지가 아닙니다. 일정 기간 동안 중지하는 것이고 실비는 중복 보장이 되지 않지만 단체보험과 개인 실비 보장 한도는 다를 수 있으니 담당 보험사와 정확한 상담 후 내 보험료를 아낄 수 있는 혜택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똑똑하게 보험 가입하기 및 보험 정리하기. 자녀 보험에도 저는 정말 많은 돈을 지출하고 있었는데요. 첫째 때 첫 아이니까 다른 사람 하는 만큼 해주자라는 마음으로 십만 원 상당의 자녀 보험을 가입했었습니다. 지금 와서 보니 굳이 지금부터 납입하지 않아도 되는 특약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의 병원비는 실비에서 처리가 가능하니 일회성으로 받는 이삼십만 원대의 진단비 특약 등 불필요한 특약을 해지하여 첫째 어린이 보험을 삼만 원대로 정리를 하였습니다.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둘째는 실비만 가입을 해주었는데요. 제가 실비만 가입하려고 첫째 때 가입했던 현대해상 쪽에 문의를 하였으나 담당 설계사분께서 실비만 인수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일반 보험사에서는 실비만 하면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잘 인수하지 않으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본 결과 저는 보험 다모아라는 사이트를 통해 실비만 인수하는 삼성화재 다이렉트 실손보험을 가입해 둘째 보험료를 현재 구천 원대로 납부하고 있습니다. 받을지도 안 받을지도 모르는 특약들에 돈을 납입하기보다는 그 보험료를 줄여서 목돈을 만들어주자는 생각으로 미국 주식을 매달 십만 원 정도 둘째 이름으로 사주고 있습니다. 이로써 총 네 식구 실비보험료 및 보험료 다이어트로 고정비로 나가는 보험료 이십만 원 이상 벌었습니다. 세 번째, 알뜰 요금제 사용입니다. 저는 자급제 폰을 사서 알뜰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혹시라도 지금 핸드폰 약정이 걸려 있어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하실 수 없는 분들도 이 년 사용 후 약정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그 기간을 잘 체크해 두셨다가 알뜰폰 요금제로 갈아타시길 추천드립니다. 저는 출퇴근 시간이 한 시간 이상 되는데요. 이 시간에 노래나 동영상을 데이터로 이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현재 십오 기가바이트 데이터를 주는 요금제를 만 오백육십 원에 사용하고 있습니다.
데이터를 많이 쓰시지 않는다면 훨씬 더 저렴한 사천사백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요금제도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알뜰폰 요금제는 육에서 칠 개월 정도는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지만 그 이후로는 이만 원대로 오르게 되는데요. 금액이 올라도 일반 통신사보다 싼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계속 저렴한 가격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. 알뜰폰 요금제는 약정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몇 달만 사용하고 다른 요금제로 갈아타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요금제를 바꿔서 통신비를 아주 저렴하게 유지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알뜰폰 요금제 선택할 때 모두의 요금제, 모요라는 앱을 정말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. 모요에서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 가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로써 남편 그리고 저 각각 오만 원씩 통신요금 아껴서 총 십만 원 벌었습니다. 네 번째, 식비 아끼기, 오픈마켓 이용하기입니다. 저희 집 아이들은 과일을 주로 간식으로 먹고 있습니다. 과자를 많이 안 사주려 하다 보니 과일이 주 간식이 되어 과일 소비가 많이 늘어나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처음에는 코스트코, 이마트, 롯데맥스 등 대형 마트에 가서 과일을 한 달에 두세 번씩 사서 먹었는데 한 번 갈 때마다 과일로만 오, 육만 원이 나오는 걸 보고 감당이 안 돼서 찾게 된 방법입니다. 과일 소비가 많으시다면 옥션, 지마켓 등 오픈마켓에 들어가 보시면 상품성이 좀 떨어지지만 맛은 좋은 과일들을 베스트 식품 부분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. 귤, 사과, 배 등등 보관에 용이한 과일들을 대량으로 싸게 구입하시면 집 앞까지 배달해주니 대형마트에서 무겁게 가지고 오는 번거로움도 사라지고 가격도 착해서 제가 정말 식비 절약에 큰 도움을 받았던 방법입니다. 맛은 크게 차이가 없지만 일반적으로 선호하는 크기의 과일이 아니라든지 조금 상처가 났다든지 이렇게 상품성이 떨어져 마트에서 유통되지 못하는 과일들을 오픈마켓, 지마켓, 옥션 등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저희 집 네 식구 평균 과일 소비가 십오만 원이었던 것을 팔만 원 정도로 낮춰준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집 과일비 칠만 원 벌었습니다. 다섯 번째, 니콘 네콘 이용하기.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특별한 날 저는 케이크 살 때나 영화 볼 때 이 어플을 이용하고 있는데요. 저희 집은 시월에서 십이월 결혼기념일, 시어머니 생신, 엄마 생신, 남편 생일, 제 생일, 크리스마스 등 축하할 일이 정말 많아 케이크 비용이 많이 나가는 달입니다.
저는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하다 보니 집 앞에 있는 파리바게뜨, 뚜레쥬르에서 케이크 살 때 할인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니콘 네콘이라는 어플에서 기프티콘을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할인해서 팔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살 때 정가보다 오천 원 정도는 싸게 사고 있습니다. 통신사 할인보다 더 좋은 혜택으로 구매가 가능한 건데요. 그리고 요즘 영화 보러 가면 일 인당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니콘 네콘 어플에서는 영화 티켓도 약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 원 정도 할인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만 원 정도면 티켓 구매가 가능한 건데요. 뿐만 아니라 스타벅스, 배스킨라빈스, 투썸, 편의점 등 다양한 곳에서 이용할 수 있는 기프티콘이 있으니 어플 깔아두시고 필요할 때마다 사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십오 년간 금융권에 종사하며 알게 된 돈을 절약하고 저축하고 투자하는 방법을 이 채널을 통해 공유하고 있습니다. 같이 공부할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